버리겠습니다. 네, 최스카이 씨, 당신은 나 이외에도 나 몰래 내 주변에 너무 많은 사람들을 조종하고 유린하셨네요. 유린하셨더군요. 나는 당신이 행하고 저질렀던 모든 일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제는 내가 당신이 삼진 아웃시킬 마지막 타자인가 보네요. 저 역시 아웃이 될까요? 이상입니다. 뭐 잘 써왔나요? <laughs> 이대로 써주세요. 이대로 쓰고 연합뉴스에서 이렇게 다 오픈된 것 같은데 예, 그렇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쫓겨나겠습니다. 네. 안녕히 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